나는 가난하다. 오전에는 약국 알바, 오후에는 식당 알바, 새벽에는 편의점에서 알바를 한다. 힘들게 퇴근하고 집으로 가는 중. 그가 왔다.
봄봄님 안녕하세요. 우리는 당신을 지켜봐왔습니다. 당신의 시간을 사고 싶습니다.
시간이요?
네, 우리의 게임을 참여하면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게임이요?
게임에 참여하고 싶으시다면 이 빨간 봉투에 있는 주소로 이동해 주시고, 게임에 참여하고 싶지 않으시다면 여기 100만 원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어떡하지? 그래, 결심했어. 100만 원도 좋지만 더 이상 가난하게 살 수 없어. 빨간색 봉투를 받아 열어보니 주소가 적혀 있었다. 이 주소는 뭐죠? 라고 물어보려는 순간 그는 사라지고 없었다. 나는 택시를 타고 주소가 있는 건물로 이동했다. 건물 안에는 아무도 없었고 테이블 위에 편지와 함께 숫자 카드가 있었다.
게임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원하는 숫자 카드 한 개를 선택 후 방 안으로 이동하시면 게임이 시작됩니다.
어떤 카드를 선택하지? 첫 번째 카드인 1번이 좋을까? 아니면 마지막 카드인 5번이 제일 좋을까? 그것도 아니면은 2번, 3번, 4번 중에 카드? 어떡하지? 나는 5번 카드를 들고 방 안으로 입장했다. 입장하자마자 문은 굳게 닫혀버리고 방 안에는 TV와 빨간색 버튼이 있었다. 반대편으로 나가는 문이 있었지만 패스워드가 걸려있어서 나갈 수 없었다. 버튼을 누르라는 걸까? 봄봄이 빨간색 버튼을 누르자 TV 화면에서 메시지가 출력됐고 방은 점점 정체불명의 연기로 가득 차고 있었다.
패밀리가 되신 것을 환영합니다. 스피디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워드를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드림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곳에서 탈출하십시오. 제한 시간 5분. 상금은 10억입니다. 이 게임에서 실패하면 당신은 죽습니다. 오늘도 부디 즐거운 게임 되시길 바랍니다.
뭐? 죽는다고? 어서 나가야겠어! 그런데 패스워드는 뭐지? 2525? 2525를 입력해보자! 문이 열리고 봄봄이 황급히 방에서 빠져나왔다. 이 계단은 뭐지? 지하로 내려가는 길을 따라 계속 내려갔다. 희미하게 사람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도착한 곳은 식당이었다. 식당에는 덩치가 큰 무서운 형님이 밥을 먹고 있었다.
하하하, 10억을 이렇게 쉽게 벌다니 난 부자다. 꼬맹이, 넌 누구냐?
저도 게임에 참가한 사람이에요. 죽을 뻔했어요.
여기는 내 구역이니까 꺼져!
매너가 없는 아저씨인데? 어떡하지? 참아야 할까? 봄봄은 조폭에게 화를 내며 말했다. 저도 게임에 참가자예요. 나에게 명령하지 마세요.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너는 혼이 나야겠구나.
봄봄은 얼굴이 밤탱이가 되었다. 갑자기 스피커에서 음악 소리가 들려왔다.
첫 번째 게임에 승리하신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빨간 약과 파란 약이 있습니다. 둘 중 하나는 독약입니다. 파트너와 하나씩 나눠 드십시오. 5분 안에 먹지 않는다면 당신은 죽습니다. 승리한 사람은 상대방 상금까지 획득해서 총 20억을 얻게 됩니다.
어떡하지? 파란 물약? 파란색 물약을 골라야겠다. 형님, 어떤 약을 드실 예정이죠? 저는 빨간 약을 먹겠습니다.
하하하, 안 되지. 빨간 물약은 내가 먹겠다.
폭이 빨간 물약을 먹자 봄봄은 파란 물약을 먹었다. 그리고 잠시 뒤
아, 이게 뭐지?
조폭은 쓰러지고 말았다.
축하합니다. 3라운드 승자는 봄봄입니다. 지금 바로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곧 파괴됩니다.
마스터의 말이 끝나자 천장이 무너지기 시작했다. 나는 황급히 계단으로 피신했고 철문은 굳게 닫혀버렸다. 그리고 키패드 위에 쪽지가 있었다. 패스워드는 영어인데 숫자를 입력하라고? 어떻게 풀어야 하지?
봄봄의 선택을 도와주세요.
좋아요를 누르고 패스워드를 내 걸로 남겨 봄봄을 도와주세요. 구독을 누르면 다음 화를 빨리 볼 수 있습니다.